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뱀띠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뱀띠분들은 마음의 기복이 크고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불안하거나 답답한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주변의 상황이 자주 바뀌어 계획을 세워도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십일월은 그 모든 혼란이 정리되며 새로운 질서가 잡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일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돌아오는 달입니다. 답답했던 흐름이 풀리면서 마음의 여유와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뱀띠는 본래 감각이 예리하고 통찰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을 읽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그 감각이 큰 도움이 됩니다. 십일월의 뱀띠는 직감이 정확히 들어맞는 일이 많습니다. 머리로 계산하기보다 마음이 이끄는 방향을 따라가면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가 뒤따를 것입니다. 특히 금전과 인간관계 모두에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멀어졌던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새로운 인연을 통해 뜻밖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십일월의 기운은 열림과 안정이 동시에 작용하는 달입니다. 직장에 다니는 분들은 그동안 쌓인 피로가 풀리고 업무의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상사나 동료에게 인정을 받으며 그동안 주저하던 일에서도 자신감이 생깁니다. 새로운 자리를 제안받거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책임이 늘어나지만 그만큼 보람과 성취가 따르는 시기입니다. 다만 말이나 표현에서 생길 수 있는 오해를 조심해야 합니다. 십일월에는 커뮤니케이션의 운이 강하지만 감정이 섞이면 갈등이 될 수 있습니다. 의견을 전달할 때는 부드럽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이나 영업을 하는 분들은 거래가 활발해지고 멈춰있던 금전의 흐름이 회복됩니다. 새로운 계약이 성사되거나 오랫동안 기다리던 제안이 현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을 실행에 옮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다만 투자나 확장은 신중히 접근해야 합니다. 겉모습보다 실질적인 내용을 꼼꼼히 검토하고 상대의 신뢰를 충분히 확인한 뒤 움직이세요. 뱀띠의 통찰력은 탁월하지만 이번 달에는 느낌보다 확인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뚜렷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됩니다. 그동안 지연되었던 돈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수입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잠시 멈춰두었던 계획이나 부수입 활동에서 뜻밖의 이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욕심은 금물입니다. 과도한 확장이나 무리한 투자보다는 꾸준히 쌓아가는 방향이 길합니다. 작은 이익이라도 차근히 모아가면 십일월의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돈은 속도보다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이성운은 따뜻하고 조심스러운 기운으로 바뀝니다. 그동안 감정적으로 불안했던 관계가 안정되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대화가 늘어납니다. 솔로인 분들에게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만남은 일시적 호감이 아닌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첫인상에만 의존하지 말고 상대의 진심과 내면을 천천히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의 속도를 조절할수록 오래가는 좋은 인연이 머무르게 됩니다. 가정운은 평온하고 조화로운 달입니다. 가족 간의 오해가 풀리고 대화가 늘어나며 가정 안의 분위기가 한결 따뜻해집니다. 부모님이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가족 간의 신뢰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다만 자녀나 가족 중 한 사람의 건강에는 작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기온차가 심해지는 만큼 면역력 저하나 피로 누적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의 휴식과 건강을 챙기면 가정의 평화와 재물운이 함께 유지됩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회복세를 보이지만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온차로 인한 감기, 소화기, 호흡기 문제를 주의하세요. 따뜻한 음식과 규칙적인 수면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정신적으로는 안정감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면 한 달 내내 좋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안정과 균형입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지금의 자리를 단단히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움직임이 많아질수록 실수가 생길 수 있으므로 한 번에 여러 일을 벌이기보다는 하나씩 완성해 나가는 것이 복을 키우는 길입니다. 십일월은 겉보다 속을 다듬는 시기입니다. 내면의 평정이 외부의 운을 부르고 마음이 잔잔해야 행운이 오래 머뭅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오년 십일월의 뱀띠는 그동안의 답답함이 풀리고 기회의 문이 열리는 달입니다. 일과 금전 모두 상승세로 돌아서며 사람을 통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급하지 않고 중심을 잡는다면 뱀띠분들은 이번 달을 통해 큰 안정과 성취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달은 새로운 전환점이자 다가오는 내년의 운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낸다면 십일월의 뱀띠는 안정과 행운이 함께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